네가 성시경이면 나는 이민호야.
진짜 답답해서 죽을 뻔했다 진짜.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 올려 드립니다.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띵! 이거 하나 해줘. 우리 편집자님 잘 지내고 계시죠?
피카츄.
자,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세팅이 좀 뭐가 많습니다. 평소에 제가 항상 숯불 또는 장작불을 펴서 음식을 해 먹었었는데 오늘은 왜 요 가스 세팅이냐, 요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주로 호떡이나 토스트 이렇게 하시는 분들 쓰는 장비인데, 왜 요걸 했냐? 냉동 삼겹살. 뭐 초심을 잃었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제가 맛있게 먹기 위해선 초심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냉동 판삼겹. 자, 냉동입니다. 요게 어, 백 그램에 약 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마 소매가도 그럴 거예요. 같이 이거 썰어줄 육절기 딱 세팅해주고, 일단 테스트 갑니다. 자, 불을 켜주고, 양이 배고파요. 그럼 양이 이제 밥부터 좀 먼저 주고 합니까? 깨끗하게 닦아주고 싹 이렇게 딱 하면, 이래 하면 양이들 밥 좀 주고요. 뭐가라 대충 굽어라. 와, 냉삼집 냄새 난다. 아, 좋다. 땡기라. 와. 자, 됐고. 우리 보면 냉삼은 이거 밥이 나오거든요. 자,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 수용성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얼었다 녹으면 나오는 겁니다. 냉삼 후추빨인데, 와, 어, 그래요? 오케이. 후추. 와, 고기 잘 익었다. 고기가 얼추 익었으니까는 다음 거를 위해서 조금만 더 썰어주고. 으아, 하나, 으아, 둘, 으아, 셋. 삼겹살. 냉동 삼겹살. 일단은 상추쌈 좀 쌈 좀 싸가고, 상추쌈 세 쌈 싸고.
아따. 아, 오늘은 진짜 맛있네 이거. 요렇게 요렇게. 대패냐고요? 아, 대패처럼 할 수도 있고 뭐 굵직하게 쓸 수도 있고. 사장님, 네 줄 추가요. 이모, 좀만 더 크게.
예.
이모, 김치 지어도 돼요.
예. 네.
김치 엮게요.
네.
한잔합시다. 오늘의 첫 잔, 두루와. 어. 자, 착착 뒤잡아주고. 버섯, 마늘 구워 같이 먹어주세요. 버섯은 없고요. 마늘만 좀 구울게요. 살짝 소금.
구워도,
자, 자, 다 익은 데는 좀 이렇게 좀 김치 좀 빼주고. 김치를 꼽아보면 이게 파이야. 김치를 꼽았다는 거, 꼽는다는 거는 한 판밖에 안 먹는다는 그러한 고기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가 안 돼 있어.
구워도 될 것 같,
조금 더 두꺼워도 될 것 같아요, 피디님. 두껍한 거라고 살다가 얄부리한 거 보이 대도 안 하나? 두껍하다 이거.
<laughs> 말을 못하겠네.
자, 두껍게 주문이 돌아왔습니다. 아이, 바로 갑니다. 두께 좀 궁금하시죠? 자, 요번에 두껍게 해달라 해가지고 우리 피디님께서 뚜꾸파이 어, 쓸어봤습니다. 뚜꾸파이 이만큼. 분당님 옷이 왜? 어? 녹았다. 돼지고기 비나? 돼지고기 빈다고? 삼겹살 빕니까? 삼겹살. 뿅.
의도된 노출인가요?
이야, 냉삼 첫 직이죠? 이야.
자, 이렇게 궁금하시죠 이게? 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있습니다. 파채, 그리고 김치, 그리고 고추하고 상추, 그리고 보면 강아지들, 아니 강아지란다, 고양이들, 저 밥그릇 조개 있잖아요. 어, 밥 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냉삼. 자, 요번에는 또 다른 필살기 삼겹 김치로 갑시다. 김현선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성시경 우리 형님 그 사칭하고 이래 하지 마 진짜. 그만하자. 이제 선 넘지 말자. 선은 넘지 맙시다. 에? 자, 삼겹살 하나 딱 필치고, 자, 김치 딱 필치고, 띠라리라리라리라라 이렇게 끝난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살짝 자꾸 뺍니다. 핀셋을 빼고 바깥과 안쪽을 다시 이렇게 딱 집어줍니다. 이렇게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아, 그 나쁘죠. 아, 맞다. 어떤 양반이 내보고 그냥 먹배시라 하는데 내가 잘그잘그 씹어갖고 능가 줄게.
아, 먹백시래요?
먹배시란다. 와, 이 새끼 이거 진짜. 읽어주면 다음에 노래해줄게. 김현수 정말 저거 너무 선 넘는다. 카톡 보래도? 아, 가만있어 봐. 네가 보라면 봐야 되나? 아니, 내가 이거 어그로잖아. 내가 보, 보면은 얼마나 속으로 웃겠노, 방구석에서. <laughs> 저 새끼 저거. 아, 내가 하라는 대로 했다 이럴까 아이가. 오, 매니저 아이디로 보고 있어. 내가 속을 줄 알았죠. 내가 촌에 산다고. <laughs> 내 전화번호 다 까발려지고 있는 건데. 아니, 그러면 형님은 제 전화번호 알고 계시거든요. 그럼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저는 김태희 할게요. <laughs> 할까이? 할까이?
여보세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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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나야.
어, 진짜다.
야, 진짜 답답해서 죽을 뻔했다, 진짜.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
아니, 그, 그러면은, 그, 왜 얘기 안 하셨어요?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
얘기했는데 안 믿어지시잖아요.
그게 얘기하신 거였어요? 고맙습니다, 형님.
어, 저 오케이. 재밌게 끝까지 잘해.
네, 고맙습니다.
음.
아까 김태희 분 나오세요.
김태희 아까 누굽니까? 김태희 누구예요? 아, 형님 어쨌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본인이 얼마나 답답하면 전화.
근데 엄청 답답하셨나봐. 진짜 찐으로 답답하셨나봐. 네가 성시경이면 나는 이민호야. 볶음밥 해갖고 이제 한 몇 잔 좀 더 묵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볶음밥 하기 전에 한잔하고, 자, 두 루아이. 애끼면 애끼면. 자, 볶음밥을 한번 해볼까요? 고기를 좀 그다내고 일단 클리닝 타임 한번. 자, 고기를 조금 쫓아줄게요. 그냥 뭐 별거 없어. 그냥 막 넣고. 자, 이렇게 됐을 때 돼지기름이 스멀스멀 기 나올 때 파채까지 넣어주고, 그건 뭐 어려운 재료 없습니다. 우리 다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또 혹은 또 자취하시는 분들 집에 다 있는 거다.
아, 알겠습니다.
음, 요래 볶아주고, 자, 김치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자, 김치 좀 넣어주고, 많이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래 해주면 끝나비는 거예요. 참기름을 싹 둘러줍니다. 그러고 뚜라이. 자, 치즈. 치즈를 녹아줄게요. 됐습니까? 이만하면 됐습니까? 와, 볶음밥. 가운데 이거 뭐고 화산이 폭발할라 하네.
이걸로 주시는
김가루? 김가루도 넣어줘야 됩니까? 김가루 또 안 넣으면 또 서운하죠. 자, 요거 김가루까지. 와우, 예우, 예우. 자, 볶음밥에 한잔 합시다. 잘 들어라 이거. 자, 두 루아이. 어, 계란이 청국장, 청국장 그 실 올라오듯이.
음, 와, 볶음밥, 와, 역시 역시 고기 먹다가 탄수화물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오늘 냉동 삼겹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요거 남은 볶음밥이랑 소주 한잔 더 해가지고 우리 라이브 보시는 생지미들과 한 잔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루, 가. 산적이 원래 남의 거 훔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좀 훔치는 그런 산적이 되겠습니다. 아, 아, 기분 좋네.